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난초사랑입니다. 오늘은 제가 겨울철 물주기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얘기합니다. Hello friend, salam alaikum. I am Seoul Korea Orchid Love. Thank you for visiting my channel. This is I am Seoul Korea. 서울의 난초사랑. Hello friend, hello friend. This is Orchid Love Pro. 친구님들 안녕하세요. 서울의 난초 사랑입니다. From Seoul, nice to meet you. 만나 반갑습니까? 인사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여러분, 지금 12월달 휴면 기간 아닙니까? 휴면 기간에는 오늘 며칠 만에 저는 오늘 지금 토요일이죠. 토요일인데 지금 비가 옵니다. 그래서 제가 내일 일요일 산행이 있는데, 여기 지상에는 비가 오면은 산은 눈이 옵니다. 눈, 축복의 눈이에요. 그래서 비가 온다 해가지고 산을 안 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저같이 한 30년 산행을 하신 분들은 비가 오면 산에 갑니다. 산에는 눈이 온다 그 얘기입니다. 이해가 가십니까? 산에는 고도가 높기 때문에 거기는 한방 눈이 훅 걸어가지고 엄청난 겨울 산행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겨울철 난초 관리 어떻게 해야 하는가 잠깐 짚으면서 물은 며칠 만에 줘야 하는가, 어떻게 줘야 하는가 잠시 시작하겠습니다. 잊을 수 없는 여인 이미자 씨의 명곡이죠. 자, 그러면은 물주기 제가 시범을 한번 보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와요. 물은 이렇게 충분히 줘야 돼요. 이렇게. 자, 이것까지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아시는데, 자, 이게 온도계 아닙니까? 온도계. 지금 겨울철이에요. 오늘은 날씨가 뭐 영상이니까 상관없는데, 날씨가 영하, 밖에 온도가 영하 18도 이렇게 갑니다. 그러면 저 베란다 아닙니까? 베란다인데, 베란다에서 제가 새빵살이 하고 있어요. 와이프한테 이렇게 나 난초 좀 기르란다 해가지고 한 7, 80분 기르는데요.
그 허가 맡아서 <laughs> 해방소리 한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 또 이렇게 서로 싸우니까. 그러면 이제 겨울철에 외부 온도는 10한 7, 8도 가는데 베란다 온도는 온도가 몇 도 정도 가냐 하면은 4, 5도 가요. 그러면 안 된다 이게야. 그래서 저는 제가 거실에 사면서 이 거실문을 조금 이렇게 한 뼘 정도 열어놔요. 그리고 커튼을 딱 닫습니다. 그럼 와이프한테 또 어떤 때로 걸려요. 지적을 당해요. 아, 보일러 틀어놨는데 문 열어놨다고. 그러면 왜 그럴까요? 베란다로 간접적으로 온도를 유입을 시킨다 이게야. 겨울철 온도는 5도 이상 가면 안 된다 그 얘기입니다. 5도 이하로 가면은 지금 휴면 기간이에요. 휴면 기간이라는 게 무엇이냐? 겨울철에는 난초를 춥게 길러야 돼요. 근데 초보자들은 얼어 죽을까봐 거실로 다 들여놔 버려요. 그러면 새싹이 막 나오는데 그 다음 일요일에 그 다음 봄에 촉이 막 올라옵니다. 그럼 5월달 되면 막 속이 쑥 올라와가지고 느닷없이 잎끝이 그 갈색이죠. 지파랑이 색깔. 가을철에 낙엽 말랑이 색, 그런 색깔을 하면서 쪼글쪼글 하면서 그냥 말라 죽어버립니다. 그러면 아, 이게 갈색 무늬병에 걸렸다. 갈색병에 걸렸다. 잎마름병에 걸렸다. 이렇게 생각하고 거기다 뭘 하냐면은 살균제를 투입한다. 살균제가 소독을 한다. 그래도 필요 없다. 왜 그러냐? 겨울철에 물주기에서 이렇게 물주기에서 밖에 온도가 아까 17, 8도, 10도 갔을 때 이 물 온도는 4도, 5도 간다 이게요. 제가 동영상 한번 잠깐 올렸는데 다시 올려달라 올렸는데요. 난잎에다가 4, 5도 가는 걸 이렇게 쏟아버리면은 난초가 냉해가 맞아요. 그러면 겨울철에 이게 딱 죽어버려야 안 죽는다 그 말이에요. 이해가 가십니까? 안 죽고 언제냐? 내년 봄에 초까지 잘 나와요. 나오다가 이만큼 나오다가 갈색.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대로 색이 꼭 단풍나무 색깔로 하면서 죽어요. 잎마름병식으로 죽는다 이게. 그러다 보면은 잎마름병 걸렸다 해가지고 살균제 해도 필요 없다 이게. 왜? 겨울철에 냉해를 맞았다 그 얘기입니다. 자, 여기까지 확실하게 얘기합니다. 난초사랑 강의는 대한민국 최고의 명강의입니다. 확실하게 얘기해요. 계속 반복되는 걸로 머릿속에 쏙쏙 들어가게 합니다. 그러면 난초사랑 어찌 하라 <laughs> 말씀입니까? 이렇게 하면은, 자, 이게 물줄이에요. 자, 물줄일 때 물이 얼마가 가요? 베란다 온도가 4, 5도 간다 했죠. 온도 했을 때 4도, 5도 가요. 이러면 이렇게 그럼 제가 물줄을 왜 들고 있겠습니까? 여기다 따뜻한 물을 갖다 대가지고 이렇게 온도를 이렇게 해보면은 한 10도 선, 10, 한 2, 3도 선 놓아요. 10, 한 3도 놓으면은 물을 주면은 물을 주면은 이 분속에는 한 10도 정도밖에 안 가요. 2, 3도가 떨어집니다. 11, 2도뿐이 안 가요. 많이 가야 10, 한 2도, 1도. 그러면 10도 선으로 보면 돼요. 그러면 13도 선을 맞춰라 이거야. 맞춰. 이렇게. 맞춰가지고 물을 주다 보면은 이 분속의 온도는 10도뿐이 안 간다 이거야. 그 정도 줘야 한다 이거야. 다시 제 반복을 드리다 보면은 이 물 온도가 4도 가는데 이렇게 재보면 알아요. 물 줄 때 이렇게 재보세요. 물은 겨울철에 물은 11시나 12시 햇볕이 뻔할 때 줘야 합니다. 근데 오늘은 흐려도 제가 물을 줘요. 왜? 한 지금 8일차에 물을 주니까 이렇게 줍니다. 이렇게. 그럼 물 온도가 딱 나와요. 지금은 한 11도 나옵니다. 괜찮아요. 그런데 밖에 온도가 영하 17, 8도 막 이렇게 하고 10도 막 할 때 이 물 온도는 4도, 5도 갔을 때 난잎에다가 쏟았을 때 난잎은 바로 냉해 맞아 버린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는 난초사랑은 겨울철 휴면의 냉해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겨울철 난초사랑 하는 길에 휴면을 언제부터 제가 얘기했죠. 11월 한 20일부터 워밍 하던 식으로 서서히 온도를 내려라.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12월 1일부터 내가 휴면에 들어가야겠다 하면은 느닷없이 24, 5도 가던 거를 휴면 온도 10도로 맞춰버려요. 휴면 온도는 10도가 가장 좋아요. 그러면 막 서늘서늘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14, 5도, 17, 8도까지 가요. 그러면 아침에는 문을 이제 열어놓고 난잎에 직접 바람을 4도, 5도 막 때리면 냉해 맞아버려요. 그것도. 그래서 문을 간접적으로 저는 저쪽에 문을 열어놓습니다. 그러면 공기가 이렇게 유입이 되면서 그럼 문을 왜 열어놓냐? 온도가 18도, 20도 올라가기 때문에 휴면 온도는 15도 미만이 좋다 이거야. 10도가 최고 좋아요. 그리고 5도 이상이 좋다. 5도 이하로 내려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거실에 자면서 문을 이만큼 열어놓을 때 와이프한테 왜 문을 열었냐고 <laughs> 그래가지고 막 지천들어요. 우리 애란인들 저와 같은 그런 고민을 많이 하실 겁니다. 그게 애란인의 가는 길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겨울철에 물주기 온도를 맞춰라. 그러면서 겨울철에 휴면 온도는 5도 이상, 15도 미만이 좋다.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빠이빠이.